추억 속의 핸드폰 제품이죠. 모토로라의 스타택 제품입니다. 아마도 이 제품을 추억하고 기억하시는 분이라면은 적어도 이제 나이대가 40대 이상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 스타택 모델은 우리나라에는 1998년은 10월쯤에 정식으로 발매가 됐고요. 130만 대 이상 판매가 이루어진 정말 베스트 모델이었습니다. 그리고 당시 가격도 나름 비싼 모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모델이었고, 이 핸드폰 전에 우리가 생각했던 핸드폰이라는 휴대폰은 벽돌 <laughs> 모양의 정말 이렇게 큰 그러한 핸드폰이었는데, 이렇게 폴더폰이 나오면서 명함 크기만한 이렇게 접어서 쓸 수 있는 이런 폰이 나왔습니다. 특히나 이 핸드폰을 추억하시는 많은 팬 여러분께서 이 특유의 그 힌지 소리죠. 이 딸깍거리는 이 소리, 이 소리 때문에 더더욱 스타택을 많이들 선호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였고요. 이 추억 속의 핸드폰은 이 2G폰 시대가 사라지면서 이제는 더 이상 사용하기는 어려워진 그런 모델이 됐고요. 2020년도에 SK텔레콤에서 단종을 했고, 2G폰 시대를 단종을 시켰고, 21년도에 LG U+가 2G폰 서비스를 마지막으로 이제 종료하면서 더 이상 이제 2G폰을 사용하기는 어려워졌습니다. 이거는 스타택뿐만 아니라 이 2G폰 사용이 이제 어려워진 거죠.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한 거는 전 한 10년 전쯤에 구매를 했는데, 그때도 이미 <laughs> 2G폰을 쓰는 시대는 아니었죠. 스마트폰 시대인데, 이 추억 속의 이 핸드폰을 너무 제가 써보고 싶어가지고 10년 전쯤에 이 신품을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나서 제가 개통을 실제로 했습니다. 개통을 했는데 이제 요거를 이제 브릿지로 연결해서 스마트폰에서 개통한 거를 2G폰에다가 이제 번호를 이제 연결을 시켜가지고 사용을 했죠. 그죠? 약간 불편함을 감안하더라도 사용을 했는데, 그 당시에서도 이미 사람들이 전화가 계속 끊긴다, 주변 분들께서 불편하다, 소통이 잘 안 된다라는 그런 말씀을 이제 많이 해주셔가지고 사용을 하다가 중지를 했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10년 전에도 개통을 했을 적에 핸드폰 이제 서비스 해주는 업체에서도 아니 이 핸드폰을 아직도 쓸 수 있나요? <laughs> 라고 제게 물어볼 정도로 이 개통하는 방법이 있는지도 저한테 문의를 하실 정도로 그때도 이미 희귀한 폰이기는 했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이 신품급의 제품을 좀 구매하기는 쉽지는 않죠.
판매를 하는 곳들은 이제 매장에서는 구매하기 어렵고 이제 개인 매물이라든지 소장하시는 분들 제품을 구매해야 될 거라는 생각이 이제 들고, 좋은 상품에 이제 퀄리티 좋은 제품, 사용이 어렵다 하더라도 이 추억 속의 모델이기 때문에 이렇게 새 상품급의 이러한 제품들을 이제 구매하기 위해서는 별도로 개인의 매물을 이제 찾아봐야 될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도 이제 요거는 이제 사용하고 있지는 않지만, 오랜 기간 동안 제 책상 앞에 계속 놓여 있었어요, 이게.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책상 앞에 이게 있고요. 추억 속의 모델을 이렇게 갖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기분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앞에 이렇게 달려 있는 거는 이거는 배터리인데요. 배터리가 이게 용량이 작은 배터리가 있고 큰 배터리가 있습니다. 이게 거북이 등처럼 생겼다 그래가지고 거북이 배터리라는 그런 명칭도 있는데, 얇은 배터리보다는 큰 배터리가 더 잘 어울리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요렇게요. 다시 배터리는 요렇게 또 꼽을 수 있습니다. 딸깍하고. 그리고 이렇게 안테나가 올라오는 방식이에요. 안테나를 이렇게 올라올 수도 있고 이렇게 또 빼서 쓸 수도 있는 <laughs> 이런 폰인 거죠. 특히나 이 소리가 정말 지금 들어도 이 딸깍하는 이 소리는 정말 경쾌합니다. 다시금 써볼 수 있다면은 정말 쓰고 싶은 그런 핸드폰입니다. 요 폰은 지금도 다시금 쓰고 싶은 그런 추억의 폰이고, 아시죠? 이 스타택을 써셨던 분들이라면 이 스타택 특유의 그 전화 벨소리가 있습니다. 그 벨소리가 <laughs> 또 중독성이 있어요. 그런 부분들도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 팬 여러분, 어떤 또 추억 속에 그런 물건들을 가지고 계실까요? 이 모토로라 스타택 제품 98년도에 출시됐던 그 디자인, 우리 팬 여러분과 같이 공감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봤습니다.